아, 조금씩 애매한 패가 들어오는데
풀,
그래도 풀로.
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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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.
풀,
아, 또 승부 봐야 되나요? 갑시다.
올인, 콜,
제발. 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홀팡맨입니다.
체크,
아, 구인방에서 한번 패배와 한번 승리를 거뒀는데
풀,
die,
또 구인방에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die,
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자, 오늘도 한번 이겨보겠습니다. 욕심 안 내고 따박따박.
die, die, die,
풀,
콜, die, die, die,
합,
die,
자, 왔죠?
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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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 die,
아, 콜만.
콜, die, 쿼터, 콜,
하, 이게 왜 이래. 아, 파켓이야 둘 다? 구경할게요.
die, 쿼터, 콜, 체크,
하이 파켓인 것 같은데.
풀,
올인, die, die,
카였어?
die, die, 콜,
합, 합,
아, 뭔데?
die,
왜 이래?
die, 콜, die,
콜.
콜,
아, 좀 맞춰주지.
올인,
아, 참나.
die, die,
이상한 놈 화면 있네요.
합, 풀,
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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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.
콜, 콜, die, die, 콜, die, die, 쿼터, 콜, die, 쿼터,
아따, 이 방 무섭네. 자, 올라갈 수 있습니다.
체크, die, die,
8 걸러야죠.
die, 콜, die, 콜, die, die, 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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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콜,
왔는데 풀로.
콜, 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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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,
다중로. 아, 조금씩 애매한 패가 들어오는데
콜,
그래도 풀로.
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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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 die,
아, 또 승부 봐야 되나요? 갑시다.
올인, 콜,
제발 마담 잭. 제발 마담 잭. 그렇지. 좋아요. 아, 또 오늘 또 한번 찍고 갑니다. 오늘도 조금 땄으니까 포기해야 되겠죠.
Die,
까지만 하고
콜, die,
다음에 뵙겠습니다, 형님들.
Die, die,
다음에 뵙겠습니다, 형님들.
Die.